아, 십이 강의 사 번. People 사람들은 흔히 have 동사 different 다른 definition 정의를 내린다. of education 교육에 대해 as the nature 그 본질이 education 교육의 본질이 s, is v, somewhat 다소 fluid 유동적인. 거의 육백 년 전에 한번 끊어주고 The printing press 인쇄기는 changed 변화시켰다 the way 방식을. much가 앞에 꾸며줘. Much of education 많은 그런 교육의 많은 부분이 일어나는 occurred 이렇게 됐지. Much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하고 교육의 많은 부분 s, occur v, 지. 학생들은 주어 begin 동사. begin은 뒤에 ing랑 to부정사 다 오지. Reading information 정보를 읽기 시작했는데 coupled가 앞에 꾸며줘. With the information 정보가 coupled with 더해지다. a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Teacher s, would v, 선생님이 공유할 정보가 더해졌다. To ensure 확실히 하다.
네.
확실히 하기 위해 뭐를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먼저 아이폰의 잠금을 해제해야 합니다.
음, 반전까지. That the student 학생들이 s, had v, retained the information 정보를 확실 아까 일단 to ensure 확실히 하기 위해 학생이 retain 여기서는 얻다 즉 기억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기억했다는 거, 정보를 기억했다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 a test 한 시험이나 또는 paper는 보고서, 논 여기서는 보고서. 보고서가 was often 종종 이제 required 필요해졌다. To make assessment 평가할 of that retention 그 retention 기억. 그 다음에 downloading 내려받기.
이 내려받기 of information, 이 정보의 내려받기는 is 동사 known as banking model, 은행, 은행식 모델이라고 알려져 있고 and 그리고 what the banking model, 은행식 그런 모델이 does 하는 것은 what부터 does까지가 주어 동사 is it 그것이 reduce 줄인다는 거래. The student 학생들을 reduce 여기서 전락시키다. From being a critical 비판적이고 and independent 독립적인 thinker 사고하는 사람에서 from A to B다. B로. 이 from A to B의 to가 전치사 to여서 뒤에 ing 잘 온 거야. Being receptive 담는 for fact 사실을 receptive 담는 용기. The process 그 과정은 of banking model 은행식 모델의 과정은 raise 높이다. The power 권력과 control 통제력, 교사의 통제력을 높이고 그 다음에 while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while failing to 못한대 recognize 인식하지 못한다 동시에 that 이하를 that부터 문장 끝까지 The student 학생들이 are more than 이상이라고 simply 단순히 unthinking 생각하지 않는 blank slate 백지 상태 more than 이상의 존재라고. 그 다음에 the concept 그 개념은 is 동사 placed 자리 잡게 되고 squarely 분명하게 into the mind 마음으로 분명히 생각 속의 mind of student 학생들의 생각 속에 분명히 자리 잡게 되고 who are taught 배운대 that 이하를 they 그들이 are subservient 부차적인 부차적이고 beholden 신세를 지고 있다고. To the keeper of information 정보의 keeper 보유자한테. As a result 그 결과 네모하고 student 학생들은 have 동사 이거 다 오 번이다. considerable이 아니라 little로 바꿔야 돼. 거의 control over 통제력을 거의 갖지 못하게 된다. Their own thinking 그들 자신의 사고와 their own education 그들 자신의 교육에 대한 밑줄.
어, 두 번째 두 번째 줄에 nearly 육백 년 전 이거랑 사 번 있는 줄 the process부터 문장 끝까지. 은행식 응? 은행식 교육 모델. 또 도입 그거 쓸 거야? 도입 썼어? 땡땡하고 교육에 대한 서로 다른 정의. 됐지? 그 다음에 짝 서로 다른 정의까지 했지? 짝대기하고 교육의 본질이 다소 유동적이기 때문. 유동적이기 때문인까지 했어. 그 다음에 전개 일. 전개 일. 인쇄기 등장. 그다음 짝대기하고 어디까지 했어?
인쇄기 등장.
짝대기하고 교사가 지식 전달 또 짝대기.
교사가 전달.
지식 전달했어? 짝대기 했지?
교사가 전달.
지식 전달.
아, 지시 전달. 했어요.
어, 학생들은 정보를 읽고 기억. 잠깐만. 다 썼는데 이게 너무 커서 어? 좀 줄여야겠다.